아니, 난 이 사진 이거 멋있지 않냐? 그럼 꽃을 던지잖아. 아니, 우리 근데 이 형, 레볼루션 혁명이 진짜 이 아니 나는 내가 나는 그러니까 내 친구 우리 이게 참 우리 시대로 그러는 건데 아마 대한민국에서 화염병을 나보다 많이 던져본 사람을 찾긴 어려울 거야 아마. 뭐 어때, 몇 년 전인데 공소시효 다 소멸됐을 텐데. 아니 내 친구들은 다 알지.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많이 던졌고 많이 만들었고 수도 없이 던졌을 거야. 근데 너무 좋은 건 이제는 그거 너무 처절하잖아. 근데 지금은 난 저 장면이 꽃을 던지잖아. 멋지잖아. 꽃을. 다 근데 꽃을 던지는 심장, 그러니까 뭐냐면 던지는 건 꽃인데 마음은 전사의 심정이라는 거지. 전사의 심정으로 꽃을 던지는 혁명. 멋있지 않아요? 전사의 심정으로 꽃을 던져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분명히 어떤 정치적 변화가 일어나든 턴했습니다. 역사의 물줄기는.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제가 이렇게 까댈 수가 없습니다. 역사의 물줄기는 턴했습니다. 이 물줄기로 새로운 세상, 보다 나은 시대를 만들어 나가야 된다고 저는 정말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여러분 저로 하여금 자기 검열 안 하고 언론의 자유를 찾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좋은 강의, 정말 좋은 강의 많이 만들도록 노력. 강사는 강사입니다. 다른 게 아니라 정치가 아니고 절대 정치 같은 거 안 합니다. 정치가 아니고 여러분과 제 힘 닿을 때까지 강의로 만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